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믿고 보는 밀리터리 지식 채널 슈퍼소닉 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디펜스타임즈의 안승범 대표님.
네, 안녕하십니까.
자, 드디어 이 한국 해군 연안전력 증강이 이 충남급 차기 호위함 에프에프엑스 삼 차 일 번함의 건조식으로 본격화가 되었습니다.
네. 예.
자, 그동안에 이 연안함대가 어떤 수준이었길래 여기서 본격화된다 이런 표현을 하는 걸까요?
물론 이제 뭐 차기 호위함 시리즈로 인해서 그 일 차선, 이 차선이 이제 뭐 계속 건조가 되고 배치가 되어 왔죠. 근데 이제 무장 면에서는 좀 이렇게 본격적으로 기존의 구축함 전력에 비해서 조금 이렇게 떨어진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네.
그 물론 호위함이니까 그렇기도 한데, 근데 그 전에 소위 그 이천십 년도 삼월 달 천안함 폭침을 당하죠.
어, 그렇죠. 어, 네네네.
그 전에 우리 해군의 주력 함정은 울산급 호위함, 그냥 호위함, 그 다음에 포항급 그냥 초계함.
음, 네네. 호위함.
그냥 그냥이란, 그냥이란 단어 왜 들어가냐?
초계함. 네네.
미사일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함대함 미사일을 빼고는 함대공 미사일 이런 체계가 없어요. 헬기도 못 싣고.
그러니까 브이엘에스,
예, 그런 게 아예 뭐 생각할 수 없던 시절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우리 피디님께서 그 해군에 그 복무하실 때 그때 당시에는 그 배들이 아주 뭐 이렇게 최신형 배였어요.
어, 네네네. 네. 음, 뭐 울산급이라든지 뭐 포항급 초계함.
포항, 예, 뭐 건조해서 인수받은 지가 또 얼마 안 되는 배도 있었고, 그 나중에 나온 배들이.
네네. 어우, 그 당시에는 아주 번쩍번쩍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북-, 상대적으로 북한 해군에 비해서 이 칠십육 밀리미터 함포가 고속 함포이기 때문에 아 이게 이런 게 자랑스럽죠.
예. 네.
그다음에 함정의 엔진이 소위 그 미국제 제너럴 일렉트릭사의 엘엠 이천오백 아주 뭐 속도를 제대로 내주는 어떤 신뢰성이 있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상대적으로 북한 해군보다 우리가 수상 전투함이 좀 그래도 현대화됐다 했는데, 이게 또 일본의 어떤 독도 도발, 독도 도발이 계속 이, 예, 계속 주-, 이어지면서 상대적으로 이제 그 가상적을 북한 해군을 상대로 했다가 이제 일본 해상자위대를 이렇게 비교해 보니까 상대적으로 그런 그 전투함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음. 음. 네. 어. 네. 네네네. 영어권 주장. 네. 네네. 어.
그래서 이제 물론 이제 구십팔 년부터 케이디 원이 이제 시작이 되는데 배치가 이제 되고, 그래서 케이디 쓰리까지 나왔는데 이제 척수가 뭐 얼마 안 되지 않습니까? 열두 척.
열두 척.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비용도 효과면에서 높은 호위함은 이제 계획이 돼 있었는데 차기 호위함, 호위함들이 근데 이제 그걸 서둘러야 되죠.
네. 네.
본격화된 거는 역시 이천십 년도 삼월 천안함 폭침을 당하면서 대잠 능력이 성능이 우수한 차기 호위함을 빨리 건조하자.
어. 야.
그래서 처음 등장한 게 이천십일 년도에 등장합니다. 일 번함. 차기 호위함의 전체 시리즈 중에 최초의 배가.
네네.
그래서 건조식을 이제 했는데, 그로부터 이제 시간이 또 흘러가지고 이제 이천이십삼 년이죠. 거의 뭐 천안함 피폭, 폭침당한 기준으로 하면은 십삼 년이 지난 다음에, 지난 다음에 이제 아주 어느 정도 성능이 나오는 차기 호위함이 이제 배치 쓰리가 이제 일번함이 등장합니다.
거의 십삼 년, 예, 예. 이제서야, 이제서야.
그래서 이 해군 전력 건설이라는 게 이렇게 시간이 많이 걸리고 어떤 그 기술도 많이 발전이 이제 돼야 되고 우리가 자체 기술이 적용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참 오랜 시간이 걸린 겁니다.
어. 네네. 네네.
그리고 아직도 해군에는 울산급이 남아있고 포항급도 남아있어요. 아직도.
아, 그러니까요.
그래서 지금 과도기, 본격적인 어떤 과도기에 놓였는데 이러한 이제 해군 전력이 어느 정도 좀 기반을 닦으면서 조금 올라서려고 이제 시작되는 시점은 실제 더 본격적으로 출발점이 이천이십오 년을 좀 보고 있습니다.
네.
그 왜냐?
어.
소위 포세이돈 초계기가 지금 뭐 우리 교육 훈련 문제 때문에 좀 지연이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인수하는 거.
네네.
그래서 그거를 어쨌든 뭐 받으면은 초도기들 뭐 일, 일 호기, 이 호기, 뭐 삼 호기까지 이렇게 전력화 들어가는 시기가 아마 이천이십오 년 후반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기다리던 엠에이치 육십알, 예, 최신형 그 대잠 헬기, 예, 헬, 들어오는 시기가 또 그때쯤이고, 그래서 그전에는 아쉽게도 이천이십삼 년, 사 년은 좀 기존 전력을 최대한 뭐 가동해서 운영해야 되는 상황이고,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이 넘어가면서, 넘어가면서 진짜 본격 현대화가 되는 거죠.
음. 어, 미국제 신형. 대잠 헬기. 음.
주변 해군, 주변국의 해군도 어느, 해군력도 어느 정도 대응하려면은 이런 차기 호위함 시리즈가 지금 이제 사 차선까지 계획이 되고 있는데 전부 다 들어와야 되죠.
네. 네. 이천이십오 년이면은 케이에프 이십일. 이게 첫 양산 배치가 되는 시점 아닙니까?
지금 뭐 서두른다고 하니까 이천이십육 년은 이제 공시됐는데, 아, 예, 땡긴다면 이제 말씀대로, 피디님 말씀대로 이천이십오 년 말에 나올 수도 있어요.
네네. 더 땡겨서.
십이월 달에. 예, 예.
그러니까요. 어쩌면 더 빨리 나올 수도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것도 이천이십오 년 말씀대로 이천이십오 년 가야 될 것 같아요.
네네. 네네네.
그래서 서두른다 하더라도 예, 우리가 워낙 뭐 빨리빨리 뭐 잘 하고 있지만은 그래도 이천이십오 년 말은 좀 되지 않을까.
네.
예, 예.
어, 네. 자, 그럼 이 새로 건조되는 차기 호위함들의 이 특징은 뭐가 있을까요?
뭐 배치 일, 이, 삼, 사 이렇게 나누지 않습니까?
네 단계요.
예, 사 단계 어떤 건조 개념이죠.
네. 네.
그러면 최초에 이제 이천십일 년도에 일본함이 나왔던 배치 일.
배치 원.
예, 배치 원에서 이제 어떤 변화점, 기존의 호위함, 소위 울산급에 비교해서 변화점이라는 게 백이십칠 밀리미터, 오 인치 함포.
오 인치.
예, 호위함에 이제 오 인치 함포가 도입되는 거예요.
네.
그동안에 칠십육 밀리미터 고속포가 이제 주력이었다면은.
아, 칠십육 밀리미터에서.
예. 아니 뭐 북한의 간첩선을 잡기 위해서는 그게 좀 적당하다 생각했으니까 속도를 내면서 쫓아가서 쏴야 되니까.
어. 네네네. 그러니까 완전히 이 북한 고속정과 이 해안 기지 제압용으로는 제대로 쓰이겠네요.
일단은 뭐 이천십일 년부터 나온 그 배치 원의 특징이 뭐 백이십칠 밀리미터 오 인치 함포라고 했는데, 그 직전에 그 이천십 년도 삼월에 천안함 폭침뿐만 아니라 그 하반기에 연평도 포격이 있었죠.
네. 예. 그렇죠.
그래서 대두됐던 게, 그럼 반대로 원점을 때려야 된다.
네.
그래서 함포가 제대로 된 함포, 오 인치 함포를 달아야 된다.
달아야 된다. 예.
작전 요구가 이제 바뀐 거죠. 칠십육 밀리미터 함포 갖고는 어림도 없다. 사-, 예.
아, 그래서 이번에 백이십칠 밀리미터 함포가 달리게 됐다.
배치 원에서. 그게 이제 외형상으로는 큰 변화점이고, 반대로 이제 함대공 능력이 사실상 얘가 좀 약해요.
예. 음.
수직 발사기가 안 들어가. <laughs>
그러니까 함대공 능력이 약한 게 아니라 아예 없는 거 아닙니까?
아니 기껏해야 이제 뭐 북한의 대함미사일이 날라오면 이제 방어할 수 있는 그 램, 예, 단거리 그 근접방어 미사일, 그리고 이제 그 씨아이더블유에스라서 근접방어 기관포, 그것만 이제 대공 무장으로 달고, 그리고 이제 또 물론 이제 함대함 미사일은 도입이 되죠.
네. 램. 네. 네네. 음.
뭐 하푼도 쏠 수 있고 그 당시에 해성, 우리 국산 해성 미사일을 쏠 수 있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제 미사일은 이제 canister는 뭐 가, 같은 거니까 그 해성 대함 미사일 그 발사관에서 사용할 수 있는 함대지, 함대지 미사일도 이제 사용할 수 있고, 그래서 좀 이렇게 지상 타격도 이제 어느 정도 좀 갖추기 시작하는 게 특징이죠.
네네. 네. 네네. 어. 아하하.
예.
진작에 갖췄어야 되는 건데 이제서야 좀 배치가 되네요.
그러니까 작전 개념이 이제 확 바뀌는 거죠.
음, 네네네.
북, 북한의 고속정을 상대하는 것을 벗어나 지상을 타격할 수 있는, 예, 그렇죠.
네네. 해안기지 제압.
해안 기지를 제압하는 게 이제 우선적으로 대두가 돼서 배치원의 특징을 역시 지상 타격, 그리고 이제 대잠전, 물론 이제 헬기를 운용하기 때문에 전에 없는 이제 호위함에서 이제 헬기를 운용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특징이 있고,
네네. 어. 네네. 그럼 이 배치 투는 어떻게 됩니까?
드디어 이제 여기서 수직 발사기가 이제 심어지죠. 예,
드디어 수직 발사기라면 브이엘에스?
예, 한국형 브이엘에스, 예, 한국형 케이브이엘에스 일형, 그것도 일형, 예, 지금 이형이 나왔으니까.
케이브이엘에스? 일형. 어, 어, 그럼 홍상어가 네네.
아니 그것도 포함시키고, 그건 이제 대전 미사일이니까 이제 함대공,
네네. 함대공.
예, 해궁, 해궁이 등장하죠.
어, 네.
그래서 현재 뭐 여덟 척은 다 건조를 해서 연말까지 팔 번함까지 이제 취역식을 이제 인도해서 취역식을 가져야 되는데, 그 여덟 척이 이제 당분간은 이제 주력에 수상전투함의 주력이 되는 거죠.
어.
연안 전력에.
아, 배치 투일까요?
예, 그래서 연말 연초, 내년 초에 가야만 이 신형 호위함 이 차선이 이제 배치 투가 배치됨으로 인해서 나머지 울산급이 이제 나갈 것 같아요. 드디어 울산급 호위함이.
드디어. 아.
그리고 좀 내년 중반에 이제 전력화를 또 거쳐야 되기 때문에 그때 가서야 이제 포항급 초계함도 이제 도태시킬 거고 예비역으로 이제 돌리는 거죠.
네네네.
그래야만 이제 이천이십사 년 이제 하반기 되면은 그 지겨운 울산급 호위함, 포항급 초계함을 일선에서 이제 볼 수 없는, 예, 그냥 진해 기지사 같은데 이렇게 정박시켜 놓으니까 예비함, 예비함들은 거기 가서나 볼 수 있는 이제 귀한 배가 되는 거죠.
어. 네네.
<laughs> 거꾸로.
아, <laughs> 그렇군요.
그래서, 그래서 그런 면에서 배치 투의 어떤 의의, 중요성이 이제 그런 면에서 완전 대체를 해야 되는 거, 배들을, 구형 배들을.
네. 네.
그리고 이제 이번에 건조한 배치 쓰리.
쓰리.
예, 배치 쓰리의 특징은 레이더에 있습니다.
네네.
마치 그 모양새가 이지스함 같이 사각으로 해서 이렇게 레이더를 이렇게 갖다 심은 소위 그, 예, 그 뭐 꼬깔콘 형태로, 그게 소위 이제 엠에프알, multifunction 레이더.
음. 네네네. 박스형 이렇게. 예. 네.
그것도 국산.
어.
그래서 그 레이더하고 결합한 이제 우리 함대공 미사일, 해궁.
이게 이제 제대로 더 고성능을 이제 발휘한다는 거죠.
어, 그러면은 어떤 함정과 교체가 됩니까?
기존에 이제 뭐 울산급, 포항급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거는 이제 완전 다 사라지게 하고 예비함, 예비함에서 이제 밀어낼 수 있는 거죠. 차후에 보관하는 배.
네네네.
물론 이제 그 포항급은 또 뭐 베트남 같은 나라에서 필리핀도 그렇고 또 여전히 추가로 달라고 하니까 당분간은 이제 예비 전력으로 보관하다가 완전히 우리 그 해군 전력에서 사라지는 그 리스트에 사라지는 시점이 아마 배치 쓰리가 뭐 이 번함, 삼 번함이 이제 건조하고 잇따라 건조하면서 배치가 이제 실전 배치가 될 때 그때는 예비 전력에서 빠지는
음. 네. 어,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광개토함하고 교체가 될까요?
광개토함이 이제 기함 역할을 하는데 각 그 일 함대, 이 함대, 삼 함대 그거 임무까지 대체를 하고 그 전에 우리가 말씀드렸던 광개토급 구축함 세척이 해외 이제 그 파병 전력으로서 완전히 이제 돌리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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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해적 감시용.
근데 당분간은 또 해군에서 또 말씀하시기를 당분간은 또 케이디 투도 좀 보내야 되고 케이디 원도 이렇게 보내야 되고 섞-, 당분간은 섞어서 보내야 된대요.
음. 아, 당분간은요.
예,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배치 쓰리가 어느 정도 배치가 돼야만 그게 완전하게 이제 될 수 있는 거죠.
음. 네네네.
예.
그럼 배치 포도 있습니까?
이것도 어떤 설에 의해서 배치 포가 있는 거 아니냐, 몇 년 전만 해도 설이 있었는데 실제 이제 의견이 났어요.
네네네.
아, 할 것이다.
할 것이다.
예, 그래서 방추위에서 그걸 의결했죠.
네네네.
건조할 것이다. 그래서 이게 소위 시스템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러면 배치 투에서 해궁 미사일을 처음으로 케이브이엘에스에 도입을 해보고, 근데 그 레이더는 좀 이렇게 회전식이잖아요.
네.
<laughs> 좀 사거리도 좀 뭐 길, 길어졌다고 하지만은 그 최신 그 레이더라고 할 수는 없고, 결국 이제 배치 쓰리에서 이제 multifunction 레이더가 도입되는데, 소위 이것이 또 현 실전 배치를 해서 운영하다 보면은 어떤 안정화 시기, 뭐 오류도 나오고 제대로 이제 그 경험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실전 배치해서 사용하는 그거 모든 데이터를 합해서 발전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제대로 안정화시킬 수 있는 게 그런 시스템이 배치 포에서 예, 본격적인 이제 방공 호위함이 되는 거죠.
네. 음. 네. 음. 네. 어. 아, 예.
그리고 이제 기함, 기함으로서도 이제 운영할 수 있고, 이게 배, 그 배수량이 점점 늘어나요.
음.
만재 배수량이.
음.
이게 처음에는 보통 뭐 경구축함 정도 삼천 톤대로 생각했는데 결국에는 오천 톤까지 올라, 올라간다는 얘기가 있어요.
네네.
배치 포에서는.
어, 그렇게 많이 올라갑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게 핵심이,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 수직 발사기 무게.
네. 아.
그래서 그 케이브이엘에스 투가 있대요. 그게 이제 도입이 되면서 그게 또 이제 신기 때문에, 그럼 이제 당연히 그 무게 때문에 다 쇠니까.
네네네. 네네.
<laughs> 그러면 이제 이게 함정이기 때문에 이제 물의 이제 어떤 그 무게 중심이 이제 그런 측면에서 이제 오천오백 톤까지 얘기를 하더라고요.
오. 아, 그만큼 이 케이브이엘에스 때문에 체급이 증가한다.
네, 사실상 구축함이 되는 거죠.
아, 그렇군요.
예, 지금의 뭐 이순신급 이제 기본 배수량까지 가는 거죠.
음. 네네네네.
그래서 이게 배치 원, 투, 쓰리, 포가 다 도입되면은 아마 모든 게 전력화돼서 완전하게 가동되려면 이제 이천이십칠 년, 팔 년 소, 소위 이제 대만의 어떤 그 침공을 받는다, 아니다.
쓰리, 포. 이십칠 년, 팔 년.
그 시기가 이천이십칠 년으로 지금 예언, 예언, 예, 예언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아, 중국의 대만 침공. 네네네.
그런 시기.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 해군도 그렇고 뭐 대만 해군도 뭐 잠수함 도입하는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중요한 게.
네네.
뭐 일본 해상자위대 전력 증강도 있고 그런 측면에서 이제 이게 미국에서 바라볼 때는 이천이십칠 년까지는 어떻게든지 전쟁 나지 말아야 되는데 <laughs> 왜냐면 어느 정도 전력들을 갖춘 상태에서 중국 해군을 상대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좀 뭐 좀 있죠.
아. 음. 네.
불안함이 있죠.
어.
다 이 어떤 이 자유국가들의 어떤 불안함이 있죠. 미국이 바라볼 때는 전력 증강의 문제가.
네네네.
그래서 이제 이게 또 역설적으로 얘기해서 우리 배치 쓰리가 이번에 좀 건조된 게 의미가 있는 거죠. 우리도 이제 연안 전력을 주변국의 어떤 그 대응, 대응할 때 좀 더 제대로 된 함정으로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음.
네네.
측면에서 기존의 울산급, 포항급은 더 이상 뭐 얘기할 수 없는 그런 함정들은 빨리 도태시켜야 되는 그런 조급함이 있죠.
음.
근데 아직도 남아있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네.
그래서 이번에 배치 쓰리가 이 저희 그 매니아 분야나 어떤 군사 평론가사에서 상당히 좀 중요시하는 그 함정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연안함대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 그럼 이 기동함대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변화됩니까?
네. 기동함대는 이제 열여덟 척, 수상 전투함이 구축함 중심으로.
열여덟 척.
예, 그리고 이제 연합 내가, 내가 말씀드린 이제 그 앞에 훗날 다 도입이 되면 이제 스물여섯 척까지.
음, 이렇게 늘어난다는 얘기죠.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전력들을 수상 전투함 전력을 이제 다 합하면 마흔네 척까지 간다는. 그래서 마흔네 척까지 가면은 주변국 상대 대응하기에는 어떤 어느 정도 이제 기본을 갖추는.
기본을 갖춘다.
예, 지금은 좀 뭔가 부족하고 계속 뭐 도입을 하고 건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잠수함도 그렇고 잠수함도 이제서야 뭐 삼천 톤 두 번째 안무함이죠.
음.
이제서야 뭐 해군에 인도됐으니까. 그래서 그 시점 앞으로 뭐 한 삼, 사 년 더 가야만 수중 전력도 그렇고 항공 전력, 그다음에 이렇게 지금 말씀드린 이제 수상 전투함이 현대화, 어느 정도 현대화가 되는 시점이 이천이십칠 년, 팔 년 돼야만 그때 가면은 마흔네 척을 가지고 있어야만 뭐 중국 해군 뭐 독도 도발을 또 해오면은 또 배를 이제 함정을 내보내야 되니까 어느 정도 좀 수준이 되는 배를.
네. 네네. 음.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는 마흔네 척이 이제 완, 구비가 돼야 되는, 완비가 돼야 되는 거죠.
어, 어.
예. 지금은 여전히 모자란 거죠. 그래서 해군 전력이 이게 발전시키기가 시간이 이렇게 많이 걸려요. 그 옛날부터 이렇게 준비를 해온 건데 거의 뭐 삼십 년 가까운 세월이 지금 흘러가고 있죠.
네.
앞으로 또 한 십 년 뭐 더 가야만 제대로 된 뭐 이천삼십 년대 초반에 항공모함도 도입을 한다고 하니까 지금이야 뭐 이제 뭐 좀 사업이 죽었죠. 죽어가지고 다시 뭐 수중 전력이 이제 잠수함 쪽으로 다시 얘기가 되고 있어요. 업계에서 이슈는 다시 잠수함으로 돌아오고 있어요.
네네. 아, 그래요?
예, 최근에 뭐 인터뷰를 해보니까 수중 전력을 다시 이제 그 현 정부에서 좀 더 앞세운다. 그러니까 항공모함 사업을 없앴다 그건 아니고, 그래서 일단 수중 전력 건조 문제, 그게 멀리 나가서 이제 생각하면 이제 원자력 잠수함이기도 하죠.
네네.
에스에스엔.
음.
그래서 그런 얘기가 또 이제 좀 우선순위가 바뀌었어요, 사실은. 그래서 항공모함 얘기는 현재 뭐 업계에서는 안 나와요.
아, 또 그렇게 됐습니까?
그러면 이제 거기에 붙어 있는 해외 업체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어. 네네네.
또 해외 업체에서도 역시 얘기를 하기를 같은 이제 해외 업체가 있는데, 모 업체가 있는데 아이템을 바꿨어요.
네. 네네.
주제를.
어.
국내 대표적인 그 함정 건조 업체, 수중 전력 건조 업체에 좀 달라붙어 가지고 좀 뽑아 먹겠다고. 음. 그 순서가 바뀌었더라고.
음.
그래서 항공모함은 그냥 상징적으로 어떤 그 유월 달에 우리 해군, 해군 전시회 마덱스가 있는데 그때 그냥 뭐 모형만 한쪽 자리를 차지하고 그 앞에 전면에 내세우는 거는 역시 잠수함.
음. 네.
잠수함 모형들이 앞에 딱 대두가 될 것 같아요.
어, 어, 그래요.
예, 그리고 이제 대표적인 양대 업체가 있지 않습니까?
네네.
조선소, 특수전 사업부라고 하죠.
네네네네.
그게 상당히 치열하게 홍보를 할 거라고 지금 얘기가 들리고 있더라고요.
음.
홍보전을 할 것이다, 부산에서.
<laughs>
그래서 저는 뭐 지금 예상하는 거는 유월 달에 뭐 우리 현장 취재도 뭐 잠깐 가, 다녀야 되겠지만은 역시 뭐 예전과 달리, 재작년과 달리 잠수함 쪽으로 좀 신경을 더 써야 되지 않을까.
네.
예, 뭐 스토리도 좀 잡아보고.
아, 그렇군요.
근데 뭐 우리 피디님은 잠수함 <laughs> 그렇게 좋아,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
왜요?
수중 전력에서 안 보여서.
아이, 저기, 저 진해 작전사에서 근무할 때만 해도 잠수함 많이 봤어요.
어, 그런가요?
예, 예.
아, 이거 그때는 이공구 때
<laughs> 아주 조금 했어요.
장보고 원.
예, 예.
그리고 또 보셨다는 게 이제 울산급 호위함, 포항급 초계함을 또 그때 많이 정박한 걸 많이 보셨고.
음. 아, 많이 봤죠.
예.
예.
그러니까 뭐 한편으로 격세지감도 있죠. 지금의 또 그런 배들은 주력이 아니기 때문에 다 이렇게 이, 저기 이급 전력이죠.
아, 그러니까요.
예.
뭐 제대한 시간만 따져봐도 거의 뭐 삼십 년 다 돼가는 것 같습니다.
나이, 나이를 이제 많이 드신 거예요.
예.
나이를 잡순 거네 이제.
<laughs> 자, 그럼 이 차기 호위함에 실리는 이 케이브이엘에스 이 시리즈, 이게 이 차선이 대구급, 그리고 삼 차선이 충남급의 어떤 구성으로 실리게 됩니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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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함대함 그 초음속 미사일이죠.
네네.
초음속 함대함 미사일이 여덟 발이 이제 장착이 되고,
여덟 발이면 이게 그 사 셀로 이렇게 되는 거죠?
음, 곱하기 이죠.
사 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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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제 장거리 함대공 미사일이 이제 팔 셀 곱하기 이, 둘로 해서 열여섯 발.
네네네.
예, 그 이제 그 항공기나 이제 미사일을 이제 격추하기 위해서.
열여섯 발. 어. 네네네.
그리고 지상 타격용의 함대지 순항 미사일이 여덟 발.
네네.
그러면 이제 이게 뭐 만만치 않은 미사일이죠, 숫자가.
어. 어, 그러네요.
예, 그래서 이게 연안 전력으로서는 이제 강력해지는 거죠.
음.
그래서 지금 대우급, 이 차선 대우급이 이제 전력화가 연말에 이제 여덟 척이 이제 되는데 그 이, 이후에, 그 이후에 이제 충남급이 이제 도입이 되는 건데, 그렇게 해도 열심히 건조해도 이게 다 전력화돼서 돌아다니려면은 뭐 이천이십오 년, 육 년 그게 넘어가면서 시간이 이렇게 걸리는 거예요.
어. 염? 음, 음. 네네네. 네. 육 년. 어.
그러니까 기존의 배가 나와서도 해군이 인수해서 전력화하는 과정이 있고, 그리고 전방에 배치돼서 전투태세 갖추는 시기가 또 있는 거고, 그리고 또 삼 차선이 나와서 인수해서 건조실 거쳐서 인수해서 또 전력화하는데 시간이 걸리고, 그 무장을 다 완비해서 나가서 대응을 하려면은 이 모든 전력이 구형 호위함하고 초계함을 다 밀어내고 전방에 다 배치되는 시기가 이십오 년을 넘어서야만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렇게 흘러가는 거예요.
막 오래 걸리네요. 음. 네네네. 그러니까요. 음.
거, 결국에는 이천삼십 년대 직전, 직후까지 이렇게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네.
그 해군 전력 건설이 이렇게 오랜 기간, 오랜 시간, 오랜 시간, 뭐 예산 문제도 있고 잘 배정을 또 받아야 되고 국산 무장체계도 개발에 맞춰서 동시에 돼야 되고, 그리고 항공전력, 해외에서 도입하는 항공전력도 제때 도입이 돼야 되고, 이 모든 것이 결합이 돼야만 최소한의 주변국 대응 능력이 갖춰지는 건데 현재로서는 상당히 부족하잖아요.
어렵고. 네. 음. 네.
아직도 뭐 아까 말씀하신 울산급, 포항급 자꾸 얘기하시는데 예, 아직도 남아있어요.
아, 예.
아직도 포항급이 다섯 척, 울산급이 두 척이나 아직도 현 일선에 남아있다고요.
예. 음.
그러니까 얘, 얘들마저 보내려면은 앞으로 이, 삼 년 있어야 또 그 배들이 나가고, 또 신형 호위함들이 연안전력, 제대로 된 연안, 연안 전력들이 또 전력화, 전투를 태세를 갖출 수 있는 시기, 그것도 또 몇 년 걸리고.
음.
그래서 해군 전력이 꽤 만만치 않아요, 건설하는 게.
음. 사실 이 해군 전력이 이 대한민국의 육군과 공군에 비교하면 상당히 빈약합니다.
그 단품으로 비교하면은 전투기 크기, 전차 크기를 비교해보세요.
네네. 아, 사이즈가, 사이즈가 다르죠.
이 함정은 호위, 호위함만 돼도 건축 구조물급이잖아요.
음. 네네네네.
크잖아요.
네네.
그리고 건조시켜나는 게 내부가 완공이 안 된 상태에서 껍데기만 보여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건조식 끝나면 이제 다 손님 보낸 다음에 다시 또 막 기자재 들어가고 다시 막 벌려놓고 막 지저분하게 똑같아요.
안에 뭐, <laughs> 네.
이 건축 구조물 그 만드는 것처럼.
음. 네네.
그래서 이 함정의 획득과 어떤 일선 배치가 이렇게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요.
예.
뭐 이제라도 이렇게 좀 본격화 된다는 게 거기에는 좀 저희가 좀 응원을 해야 될 것 같네요.
근데 이제 우리 이걸 지켜보는 뭐 매니아 분들이나 평론가, 우리 어떤 피디님 같은 분들이 나이를 먹잖아.
네네. 큰일 났습니다.
나이를.
<laughs>
그래서 어느 정도 우리 그 군 전력이, 우리 국방부의 육해공 전력, 해병대 전력이 좀 현대화됐다 싶으면은 주변국은 또 한 발짝 앞서가고 있고, 더불어 이제 우리는 나이를 또 먹어서 이게 또 이, 아, 참.
예. 음.
예.
아, 그러니까 저희가 뭐 환갑되고 칠순 돼야 뭐 어느 정도 대한민국의 전력이 본격화 완비가 된다, 뭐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겠네요.
근데 주변국들은 또 가만히 있지는 않잖아요.
<laughs> 저희, 저희 칠순 환갑 돼가지고.
어.
<laughs>
뭐 그때 가면 육 세대 전투기를 볼 수 있을까 모르겠습니다.
어, 그러니까요.
예, 근데 그런 생각이 요즘 많이 들어요. 과연 육 세대 전투기가 본격 전력화될 때 내가 살아있을까?
근데 또 요즘이 또 백 세 시대 아닙니까?
음. 아니, 그러긴 한데 또 그러기 위해서는 건강관리도 잘해야 되고, 야, 이런 또 사회활동도 열심히 또 해야 되고, 건강관리 잘하면서 그러면서 그걸 지켜봐야 되는 그 조마조마함이 있, 조마조마함이 있습니다.
<laughs> 아, 맞습니다. 네네네. 아, 그러니까 저희가 이 비타민도 좀 많이 먹고요. 아, 유산균도 좀 먹고, 그리고 또 커피 믹스 먹을 때는 이 저쪽 거 말고 스테비아 커피 믹스를 좀 먹어주고, 건강 생각해서 당 없는 커피.
아유, 아유, 역시 또 끼워 넣으시네 또.
그렇지 않습니까?
예.
아, 건강해야죠. 예. 또 해독 주스 같은 것도 좀 먹어주면서 몸에 이 독소 좀 배출하고.
건강한 것들 먹어야 돼요. 저희 이제 나이가 많아가지고.
근데 너무 또 많이 먹으면 또 부작용이 날 수도 있어요.
적절하게, 적절하게.
잘, 그, 잘 섞어서. 예.
약품이 아니고 기능식품이다 보니까 예, 예, 괜찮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아, 근데 이런 기능식품보다도 더 중요한 게 운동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음. 예, 맞습니다.
여러분 <laughs> 조금이라도 좀 시간을 내서 예.
예, 운동하시고 좀 이렇게 건강식품 드시고 예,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네네. 그리고 오래오래 좀 건강하게 살면서 어, 이 대한민국의 완벽한 전력이 구비되는 그때를 저희가 좀 두 눈으로 좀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봐야죠.
<laughs>
당장 가까운 이제 시점에 이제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 배치되는 거 빨리 보고 싶습니다.
아, 기대됩니다.
예, 예.
자, 그럼 여기까지 믿고 보는 밀리터리 지식 채널 슈퍼소닉 티비에서 소닉 피디 그리고 디펜스타임즈 안승범 대표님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